자, 皆さんこんにちは 반가 반가. 今日皆さんにご紹介するお店はオムライス専門店卵と私っていうお店です。 안녕하세요. 오늘은 추석맞이해서 일본에 또 왔습니다. 한국의 김밥 천국이 다 닫아서 할 게 없고 먹을 게 없어서 일본에 또 왔습니다. 아, 일본어로 떠드니까 혼잣말하면 미친놈 같아가지고 한국어로 떠들어야 되겠어. 잠시만요. 오늘 갈 곳은 오므라이스 전문점 제가 자주 가는 곳입니다. 타마고토 와타시라고 해서 계란이랑 그 오므라이스 원래 계란이 들어가는구나. 계란 그 오므라이스인데 그 요리왕 비룡에서 나오면은 막 오므라이스 같은 거 푹 찌르면은 막 즙이 흘러나오고 그 오므라이스 전체를 덮고, 아 그건 런치의 여왕인가 요리왕 비룡이 아니라 아무튼 그런 오므라이스 전문점을 가볼 겁니다. 아, 지금 날씨가 엄청 덥네요. <clears throat> 타마고토 와타시는 텐진코어가 그 우리나라로 따지면 두타같이 패션몰이거든요. 그래서 오갸루상 해가지고 좀 젊은 여자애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근데 지금은 평일이고 낮이고 그래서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 보통은 막 여자애들 막 줄 서 있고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는 텐진코어 7층에 있고 저는 지금 다 먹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올라가면서 찍기는 좀 그래가지고 올라가서 찍으면 앞에 치마 입은 사람 있으면 자기 그거 찍는 건 줄 알고 고소할 수 있잖아. 나 외국인인데. 그래서 내려가면서 <laughs> 찍습니다. 자, 분위기 좋네요. 원래 지금 시간이 11시 40분인데 보통 이 시간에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줄 서고 그래야 되는데 지금 아무도 없어요. 일본도 우리나라처럼 토, 일, 월 쉬는 날이거든요. 근데 오늘 금요일이에요. 그럼 오늘 쟤는 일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럼 점심시간 여기 엄청 많거든요. 근데 아무도 없어. 이거 찍다가 갑자기 사람 올 수도 있으니까 얼른 먹어야 되겠어요. 메뉴를 그냥 일반적으로 보면은 저기 뭐냐, 어디 있지? 이게 소스가 케찹이랑 데미타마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케찹이 뿌려진 거 있고 데미타마가 있고, 그리고 일반적인 오므라이스 약간 후들후들거리는 오므라이스도 있고, 그리고 그라탕 같은 거 또 여러 가지 있네요. 자, 일단은 들어가서 한번 먹어보고 그 다음에 해야 되겠어요. 너무 배고파요. 지금 완전히 배가죽이 등이랑 달라붙을 것 같아요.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람이 생각보다 있네요. 이렇게 떠들고 있으면 미친놈처럼 보이겠죠? 일단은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땡기는 게 메뉴에 보시면 930엔 이렇게 써진 건 스프레 타마고노 오므라이스라고 되어 있는데 저게 가장 노멀한 거, 그리고 스프가 포함되어 있네요.
그 다음 거는 스프레 타마고노 오므라이스인데 이게 비프도 그러니까 비프하고 마시멜로하고 데미타마 소스가 같이 합쳐진 거네요. 저거는 별로 땡기지 않아요. 저는 가장 노멀해 보이는 거 이거 먹을까 해요. 지금 스프레 타마고 그러니까 스프레 타마고노 리제토 에비노 토마토 크리무, 그러니까 그 새우가 들어간 거죠. 새우가 들어가고 토마토 크림 약간 들어간 거, 이거를 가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노멀한 거. 이런 거는 좀 땡기지가 않네요. 제가 지금 아침부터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한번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はい、これお願いします。
はい、トマトリゾットになります。
はいはいはい。
よろしいですか？はい。こちらは単品のままでよろしいですか？
はい、お願いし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メニューをお下げしますがよろしいでしょうか。
はいはい。
前を失礼します。お待ちくださいませ。
스프가 나왔습니다. 스프가 원래 이 정도 우리나라에서 생각하는 그 양송이 스프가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되나, 오미소시루? 미국 그 된장국, 일본, 미국 된장국이 아니라 일본 된장국 그거 비슷한 게 하나 나와요. 그냥 일본은 기본적으로 된장국을 마신다고 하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막 떠서 먹거나 그런데 얘는 그냥 마셔요. 그래서 이거 일본어를 할 때도 미소시를 먹는다고 하지 않고 마신다고 하죠. 그래서 오미소시로 타베루라고 안 하고 오미소시로 노무 이렇게 해서 마시는 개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컵에 들어있죠. 근데 이게 무슨 맛이냐면은 우롱차 같은 데다가 약간 뭐라 설탕 좀 띄워놓은 그런 맛? 약간 닝닝해요. 아, 그거다. 그 정확히 말하면 그쪽에 있거든요. 밀면집에 가면은 육수가 나와요. 육수. 그 육수 맛이랑 똑같아요. 근데 그 육수가, 그 부산 사람 알겠구나. 쏘리. 제게 나온 줄 알았는데 중국인께 나왔네요. 한국인이 한 명도 없는 게 다행이네요. 아이고, 참. 그러면은 제게 나올 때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므라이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점포에 일본인은 없고 중국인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그 뜻은 이제 이 구역 미친놈 나밖에 없다는 얘기죠. 마음대로 떠들어도 되겠어. 어차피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 자, 위에는 크림? 마시멜로 크림이 뿌려져 있고 위에는 허접하게 토마토가 약간 뿌려져 있네요. 아, 이게 뭐야. 근데 중요한 건 나까미, 나까미가 아니라 그 중요한 건 속 내용물이겠죠? 저 새우 보이시죠? 순수한 새우가 보이고 있습니다. 저거 아마도 중국 사람 같은데. 자, 일단은 그 요리왕 비룡을 한번 재현을 해보겠습니다. 아, 요리왕 비룡이 아니라 자꾸 헷갈리네. 히로스에 료코가 나온 런치의여왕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배를 갈라서 놔두잖아요. 이게 아닌가? 얌마. 이게 아닌가? 아닌데 원래 이렇게 하면 촥 갈라지는데 이 새끼가. 어이구, 어이구 나쁜 새끼 이거. 야, 이게 이 종류가 맞는데? 근데 이게 좀 더 커야 되나 봐요. 아니면 좀 왜 반죽이 안 됐지? <laughs> 망했어. 좀 이상하군요 여기 거. 아, 이거 뭐야 이거. 계란찜이 나왔네. 와, 이번 거 망한 필입니다. 원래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탁 찌르면 이게 촥 퍼지거든요. 오늘 게 좀 상태가 안 좋네. 이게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이런 비주얼이 아닌데 이거 계란찜을 위에 올려놓은 거 같네. 이러면 찍은 가치가 없는데 그래도 있는 힘껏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실망이다. 역시 선택할 때 그 한주쿠타마고 해가지고 반이 그 반만 덜 익은 그 계란 뭐지? 반숙. 한주쿠타마고가 반죽 계란인데 그게 메뉴가 있었나 봐요. 비주얼은 그래도 맛은 꽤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그 오므라이스 시키면은 짜장면 소스가 나오는데 그게 없어도 이 소스가 좀 잘 돼 있어요, 개인적으로. 아니, 원래는 그 일본 오므라이스 전문점 가면은 그냥 속에 들으면은 흰색 쌀밥이 나오거든요. 흰색 쌀밥에 토마토 케첩밖에 없는데 이거는 해산물이 들어있어요, 우리나라처럼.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 입맛에 정말 잘 맞을 거예요. 근데 다른 데 거 시키면 진짜 케찹이랑 그거밖에 없습니다. 너무 노멀한 사이즈인데 이거 이런 건 먹을 만한데 다른 거는 진짜 오므라이스를 일본에서 드시면은 우리나라 중국집 짜장 소스가 생각날 겁니다. 정말 간절하게 생각날 거예요. 자, 일단은 거의 다 먹었으니 다 먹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메뉴가 있었나, 한주쿠타마고. 자, 쌀 한 톨도 빠짐없이 거의 다 먹었습니다. 역시 우리나라 옛날에 그 보릿고개 시절에, 보릿고개 시절인가 옛날에 기분이 초콜릿 하던 시절에는 쌀 한 톨도 중요했었는데 그때 생각하는 것처럼 정말 열심히 먹었습니다. 너무 배가 고팠어요. 가격은 990엔인데 그 세금을 포함하면은 제이킹이, 그러니까 세금을 포함하면은 한 1100엔 그 정도 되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1200엔? 아, 1200엔이 아니라 1200원, 아, 12,000원. 아, 계산이 안 되네요. 제가 이래도 <laughs> 회계 담당자인데. <laughs> 자, 12,000원 정도 됩니다. 딱 12,000원의 가격을 하는 것 같아요. 특히 여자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저도 이거는 특별한 날 아니면 안 먹어요. 좀 추석이라서 먹었습니다. 원래는 싸구려 음식을 좋아합니다. 자, 그럼 이걸로 오므라이스 리뷰를 마치겠습니다.